아, 미세먼지도 많은데 청소라고 한다네. 물에 넣, 넣어도 될까?
넣어요.
역시 다 했지 벌써.
아, 창출 끝났어요.
아, 이게 더 힘들어.
<laughs> 일단은 제가 영상 보고 느낀 점하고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지 좀 고민을 좀 해봤거든요. 그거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할 거고, 어머님이 원하시는 방향하고 부장님이 원하시는 방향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고 하면 될 것 같아요.
나는 내가 신청한 거잖아.
응.
그때 추석 때 가족여행 갔을 때 처음 얘기를 한 게 이제 진선이하고 이제 전부터 얘기는 우리 어버이날 기념으로 한번 해보자.
<laughs> 그거 어머니는
그 생각, 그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어.
네,
얘기를 꺼낸 적이
어,
네, 네.
있었는데 동생도 이제 장가가고 그러니까 며느리도 오니까 이제 조금 더 부모님 집에 오셨을 때 좀 뭔가 좀 깨끗하게 보이고 그랬으면 하는 게 일단 먼저 말은 꺼냈지만 나는 예전부터 그랬거든.
어, 어.
같이 살 때부터 내가 정리 맨날 했잖아. 혼자 청소하고 막 어렸을 때도. 조금 짐이 좀 없는 집에서 살고 싶은 생각이 계속 들었단 말이야. 근데 이게 나도 그래서 내가 지금 나와 사는 게 정리가 돼 있으면은 집에 뭔가 좀 공백이 있고 이렇게 좀 텅 비어 있으면은 마음이 편해.
음, 맞아. 음,
근데 엄마 아빠는 그동안 지금 그런 적이 거의 없었잖아요. 어려 옛날부터. 그거를 빨리 생, 좀 느끼, 느끼게 하고 싶어가지고 이번에 신청을 한 거니까 나는
계속. 음, 잘했어. 음,
<laughs>
조금 이번에는 조금 제대로.
음, 그래.
응. 아빠도 아직은 뭐 반신반의 하지만 그냥 자연스럽게 느끼게 해드려야지 뭐 그거는.
음, 어, 그래.
어, 어.
그러니까 너 또 저기 이런 아빠는 어디 또 가면 또 거기는 진짜 뭐 모델하우스처럼 이렇게 집이 하나 나온 게 없어요. 근데 너무 삭막하대 또 그런 것도. 근데 왜 그러냐니까 아니
음, 뭐 그럴, 그럴 수 있죠, 그럴 수 있죠, 그럴 수 있죠.
빈 공간에 대해서 불편함을 느껴.
어, 이게 사, 사람이 사는데
어, 그죠, 그죠.
그런 게 있어.
조금 이렇게 좀 어질도 있고 <laughs> 좀 그래야 되는데 왜 이렇게 그냥 너무 빠듯하고 들어가고 여기 저기 아들네 집에 가도 그냥 깔끔하잖아. 깔끔하니까 좋 깔끔하니까 좋잖아 나는.
불편해.
난 좋은데 아빠는 좀 사는 사람 재미가 없대.
맞아.
음,
이렇게 삶의 공간이 좀 저가면서도 좀 떨어뜨렸을 어질 수도 있고 그러는데 어, 파트하게 그냥 정리정돈 너무 잘하는 것도 싫다는 거야.
음, 그쵸, 그럴 수 있어요, 그럴 수 있어요.
어, 어. 그래서 아, 엄마는 또 그 막, 뭐.
이런 여백을, 여백을 못 견뎌.
그러니까 뭐 뭐든지 채우려고 그러고.
비어있는 거.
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결혼 생활 거의 사십 년 이상 하신 거잖아요.
사십 넘지. 그렇지.
그 사십 년 이상 동안에는 아버님이 원하는 방향으로 좀 살아오신 거니까 이제 남은 거는 어느 정도 그 어머님이 원하는 깔끔한 방향도 괜찮은 것 같은데.
음. 아, 그러니까 나도 나도 이렇게 공간이 저간 게 좋지.
네, 네, 네.
정리정돈 잘 되고 청소 잘 되고.
근데 뭐 엄청 정리정돈 다 되고 딱딱딱딱딱 하는 건 아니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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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어느 정도 여유만 찾는 거예요.
그렇지.
예.
어느 정도.
너무 딱딱딱 하는 거는 또 사는 사람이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닐 수 있거든요.
어, 어.
음.
근데 그렇게까지 하진 않고요. 어차피 그렇게 해도 기존 거주자가 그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어려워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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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머님이 생각하시는 거랑 아버님이 생각하시는 중간 정도 하면 딱 되, 되지 않을까 싶어요.
내가 봤을 때는 여기에 있는 수납 공간을 일단 제 기능만 할 수 있게만 돌려도 지금하고는 완전히 다를 거야, 아마.
음. 그래, 그래. 어. 어, 조금.
안 버렸던 것들이 너무 많아서 이사를 몇 번 하면서 거의 안 버려.
어, 버렸,
내가 이사 갈 때마다 항상 뭐라고 했거든. 제발 이번에는 좀 짐 좀 버리고 가자고. 근데 항상, 항상 오 톤 트럭이야.
버리고 그래도 그것도 버렸잖아.
한타, 항상 오 톤 트럭이. 오 톤 트럭이 꽉 차서 온다니까, 여기를. 그게 근데 난 들어가냐고 그랬는데 들어가더라고.
어,
근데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들어갔다는 거는 비집고 들어갈 더 이상 틈이 없다는 거잖아.
그만큼 뭐,
아, 그러니까 지금이라도, 지금이라도 정리를 해야 돼.
보통 이제 자녀분 다 출가시킨 상태잖아요.
네.
근데 그 자녀분들이 내 부모님 때 가려는 마음이 들려면은 내 고향집이 마음이 편안해야지 공간이 좋아야지 간다고 하더라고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저도 중간중간 고향으로 가고 있지만 옛날에 저희 집도 어질러져 있었어요. 근데 갈 때마다 제가 정리를 해야 됐고 그 어질러진 환경이 조금 불편하니까 가기가 조금 꺼려질 마음이 조금 있었거든요.
음,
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 어머, 어머님도 정리도 많이 하시고 그 며느리가 올 수 있는 좀 환경을 좀 많이 잘 해놓으시니까 저도 좀 편하게 가는 마음이 좀 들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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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자녀분들이 올 수 있는 환경을 조금 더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이제 어머니 아버님이 거주할 때 좀 더 편안하게 노후 대비해서 편하게 환경을 만드는 것도 좀 일 순위로 잡으면 어떨까 싶어서 그것도 좀 계속 고민하고 있어요.
음, 음,
긴 세월 동안 같이 함께한 물건들이 많기 때문에 아마 크게 전반적으로 다 해야 돼요. 어떤 옷장에 있는 물건, 뭐 팬트리에 있는 물건, 티비장에 있는 물건, 거기 있어야 될 물건이 안 있을 확률이 꽤 높거든요.
음, 음,
그렇기 때문에 다 꺼내서 이야기 나누면서 정리를 좀 할 거예요. 그리고 아까 이제 손자에 대한 손주들 사진도 걸 수 있잖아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그런 것처럼 그 공간에서 고민해 보시면은 공간 정리하는 게 재미가 들릴 수 있어요.
음,
그리고 이제는 이 노후의 삶을 좀 즐기셔야 되는데 집안 환경이 좀 안전도 제가 볼 때 많이 고려를 해야 되거든요. 그 어떻게 보면은 옛날에 사기 그릇, 뭐 크리스탈, 막 무거운 것들 있잖아요.
음,
손목에도 무리가 가고 관절도 무리가 가니까 앉았다가 일어났다 자주 일어날 수 있게끔 환경을 안 하고 최대한 내 어느 눈높이의 물건을 두고 너무 높은 데 또 물건 최대한 안 두는 방향으로 좀 할 거예요.
음, 음.
나에게 필요한 물건만 둬서 움직임을 좀 덜 해서 체력적 소모도 덜 하게끔 그것도 이야기하면서 자주 쓰시는 물건을 같이 또 배치하는 거를 같이 좀 할 거예요. 특히 주방 같은데. 아까, 아까 부장님이 얘기했는데 그런 약이나 영양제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것도 이제 딱 분리를 해야 되거든요. 지금 정수기가 주방에 있으니까 정수기 근처에 늘상 먹는 영양제나 뭐 비상약 같은 것도 좀 나는 정수기 근처에 눈에 보이게 정리를 할 거예요.
음. 아, 그럼 저기다 하면 되겠네.
네, 뭐 그런 데라든지 눈에 보이게끔 늘상 먹을 수 있게.
음, 음,
그리고 지금 아직 두 분 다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막 그렇게 여유가 있을 거라 생각은 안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오래 할 거거든요.
음, 음, 음,
같이 진행하시다가 너무 힘들다 하면 말씀하시면 중간중간 계속 쉬면서 할 테니까 둘이서 계속 또 움직일 수 있고 하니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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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차피 없을 때도 내가 둘이서 막 울는 날이 있을 수도 있어.
음,
그리고 아버님은 나중에 뭐 일 끝나시고 뵐 수 있는 날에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눠보고요. 어머님이 좋아하는 물건하고 어머님 보관하는 물건도 따로 있고 아버님이 또 취향이 따로 있기 때문에 그 아버님하고도 이야기를 좀 해봐서, 그 아까 부장님이 얘기한 앨범 사진 같은 거 있잖아요.
음, 음,
그거 디지털 해, 하는 거 그거 괜찮으신 것 같아요.
음, 음. 네.
그렇게 하면 좋은 게 며느리나 손자한테 티비 틀어놓고 어, 딱 보여주는 그런 좋은 쪽이 있다 하더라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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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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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좀 재미있게 그런 것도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그거.
그 저걸 다 빼고 하는데 그러면 그거 다 저걸 소각 소각시켜야지.
뭐 스캔을 하든 저런 거는 버려야지.
사진을 사진 소각시켜야지.
어, 다 버려야지.
음.
파기해야지 이런 거. 저기 다 짐이니까. 이게 오히려 앨범에 갖고 있는 것보다 디지털 빨리 조금이라도 일찍 디지털로 하는 게 오히려 사진이 손상이 더 되게 오히려 더 오래 간직할 수 있는 거라는 거.
애기 아빠가 이렇게 이게 저거 하는 걸 좋아해.
어떤 거요?
뭐 이렇게 저기 추억의 추억거리를 그렇게 안 버려. 아유, 뭐 이렇게
추억도 되게 종류가 다양하게 있잖아요.
그러니까 내
특히 막 생각나는 게 있으세요?
옛날 할아버지 막 쓰던 것도 막 갖고 있어야 되고 막 그러니까 애들 거 사진 같은 거 예, 일체 안 버려.
오,
일기장부터
아, 일기장 아직 갖고 계세요?
있을걸?
일기장 부장님 가져가세요.
몰라 어디 있는지 봐야 돼. 근데 이제 이번에
애들 일기장도 하다못해 저 애들 하나 메모장 같은 것도 갖고 있고 아유 하면 나올 거야 나올 거야.
이번에 뭐 지금 꺼내다 보면 나올 수도 있지.
그래갖고 그거 그거 너 일기 쓴 거 보여주잖아, 그지? 네가 일기 쓴 것도 보여.
이제 아버님하고 이야기할 거는 추억에 대해서 조금 더 중요성이 높으니까 계속 갖고 계실 거란 말이에요.
어, 어, 그러니까 어 그래 아 맞아.
근데 추억은 앞으로도 계속 쌓여요. 특, 예, 특히 이제 손주, 손자 생기면 얼마나 추억이 더 쌓이겠어요.
또 앞으로 추억이 저 져가지고 아
예, 그래서 앞으로의 추억 생각하면은 과거의 추억을 좀, 좀 청산할 필요 있다는 걸 좀 이야기를 많이 나눠서, 추억에 대한 물건을 가지고 있는 건 좋긴 한데 그 너무 많으면은 그 물건에 이 집이 사람이 살아야 되는 공간인데 물건이 사는 거의 그 집이 돼버리니까.
음, 맞아. 아유 아, 어, 음, 음.
어머님은 막 추억에 대한 물건 많이 갖고 계진 않나요?
나 나는 이제 다 저거 해. 어.
아니, 갖고 계시긴 하세요?
어, 이- 어, 옛날 사진도 있고, 어, 어, 할머니 그거 백도 있는데 <laughs> 그냥 그런 건 예, 다 정리해야지.
네.
그러니까 무조건 다 버리자는 게 아니고 얘기를 계속 하면서 엄마가 딱 그걸 봐. 물건을 보면서 그런 이제 다른 물건들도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지.
음, 알았어요.
말씀하신 할머니 백 같은 경우는 한 개, 뭐 한두 개 갖고 있다면은 그건 정말 좋은, 좋은 추억이 될 수도 있거든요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그런 거는 뭐 어떻게 뭐 디지털을 할 수도 없고 뭐 그 정도를 좀 더 내 눈에 보이게끔 좋게 보관하게끔 환경을 만들어 놓는 거죠. 그게 어떻게 보면은 어딘가에 숨겨져 있을 수도 있거든요. 눈에 안 보이게. 그럼 추억이라기보다는 짐이 돼버리니까 그런 환경도 좀 만들 거예요.
그러니까 옛날 거라고 해서 다 버리는 게 아니고 내가 원하는 거는 여기를 열었어, 하나를.
음, 음,
수납장을 열었는데 거기에 뭐가 있는지 엄마가 알고 있는 거야. 거기 뭐가 열면 거기에 뭐가 들어있어. 근데 할머니께 유품이 뭐 들어가 있는데 그게 뭐지 수납함 안에다가 이렇게 다 거기에만 딱 모여 있어.
음, 음,
그러면 괜찮은 거야. 근데 지금은 어디 있는지 찾아봐야 되잖아. 어디 있는지도 모르잖아. 지금 어디 있을 거라고 얘기하잖아.
어, 그래.
그렇게 하자는 거지.
이, 이 사이사이에 수납할 때도 뭐 이렇게 칸칸이 뭐 하는 것도 사야 되나?
제가 볼 때 거의 안 사셔도 돼요.
음,
집에 있, 있으면 안 될 물건부터 좀 찾아서 하면은 그 뭐 수납함 같은 거는 <clears throat> 뭐 굳이 아마 거의 없어도 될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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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나중에는 모르겠지만요.
음.
지금은 공간을 마련하는 게 제일 먼저고
비워, 비워갖고 공간을 마련해갖고.
네.
음.
말씀하신 이런 피아노 같은 것도 음. 처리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같이 뭐 대팔고 뭐 그런 것도 좀 하고요.
여기도 오면은 좀 앉을 데가 없어.
네.
앉을 데가 없어. 여기 말고는.
그렇지. 뭐, 어- 어디 앉아? 여기, 여기 앉아.
너 나란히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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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르 앉을 거야 여기?
식탁에 앉아. 아니, 여기 식탁에 앉고.
앉을 데도 없고. 그 내가 그래서 평상시에 뭐 참기름 이런 거 살 때 예전에는 그냥 그 가성비로 해가지고 백 그램당 얼마 해가지고 싼 걸 샀단 말이야.
그래. 아니, 그거 저기.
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커지잖아.
음,
근데 결국에는 시간 지나니까 항상 남어.
네.
유통기한 지났는데. 그래서 나는 맨날 요새는 조그만 거 사.
그래.
그러니까 엄마도 한번 버리다 보면은 이제 아마 바뀔 거야. 이제 그런 거 사면 안 된다는 거야.
원 플러스 원 사고 막 그러지. 응. 근데 참치조각 같은
어, 어,
살 거면, 아니, 어,
거는 내가 많이 쓰는 거는 원 플러스 원 쓰지.
고, 그런 건 사셔도 돼요.
많이 쓸 거면
응, 응, 응.
진짜 많이 쓰는 거는.
괜찮은데
네.
음. 어, 이것도 저거, 저거구나.
그런 거 정 살 거면 나도 하나 주든지 뭐 그렇게 하는 거지.
이것도, 이제. 삼 년 일월 일일.
<laughs>
아유, 지금 그게 다가 아니야.
근데 이, 이, 이거, 이거 버리고.
여기 냉장고도 냉장고
아, 열어봐봐. 냉장고 없어, 이제.
정리하셨어요?
아니, 어, 조금 정리, 아, 귤도 있네. 귤도 먹고.
아직도 많은데?
어, 냉장고 깨끗하네요.
아니야, 나 저거 이거 구십 퍼센트 준 거야.
아. <laughs>
내가 뭐 하나 갖고 와가지고 넣으려고는 넣을 데가 없어가지고
음. 지금 이 정도면 괜찮은 거예요.
요 며칠 사이에 뭔가 좀 많이 손을 대셨는데 지금 보니까
제가 온다는 것 때문에 막 불이 나게 하신 것 같은데요?
아니, 조금씩은 손 봤어? 조금씩, 조금씩. 버릴 거 버리고. 어, 날짜 지나간 거, 내가 이건 안 봤네.
걸렸네, 걸렸어.
어, 저기 밑에 것도 다 조금 정리했지, 조금씩.
그, 그렇게 이번에 정리 끝나가지고 이후에는 그렇게만 해도 된다고 이제.
어. 그러니까 그거 유지하는 게 참 중요하지. 유지하는 것도, 그죠? 그 상태에서.
근데 유지하는 게 지금은 만약에 이렇게 한번 하잖아.
음,
그러면은 엄마가 처- 지금처럼 한 것만큼만 해도
음, 음, 음,
될 거예요, 이제.
깔끔하단 말이야.
음, 음, 음.
지금 아마 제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좀 정리할 수 있는 건 조금씩 하- 하셨을 거예요.
어, 그러니까.
근데 아마 막 큰 집만큼 공간은 못 할 거거든요.
아, 아니, 안 했지.
엄두를 못 내지.
못했지. 안 했지.
예, 아예 할 수 없을 거예요. 제가 아마 온다 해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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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런 데를 이제 할 거예요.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.
편하게 사셔야지 이제.
여유를 가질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.
음. 그리고 저기 군대에서 이렇게 정리 공부를 하셨어?
아, 저요? 저희 어머니도 원래 정리 잘 못하셨거든요. 저희 아버님도 그렇고 잘 못하셨어요.
응, 응,
아버님은 아예 아무것도 안 하시고 어머님도 일 다니시고 하니까 여유가 없어서 아끼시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아, 나중에 결혼하게 되면 며느리도 와서 조금 공간이 돼야 되는데 집 보여주기 창피할 수 있으니까 나라도 해야겠다 해서 책 읽고 공부하다가 지금까지 이렇게 된 거예요.
응, 어, 응, 응.
그러니까 제가 하고 조금 조금씩 하니까 어머님도 지금 하더라고요.
그러니까 엄마도 한 더, 더 늙기 전에 빨리 해놔야지 이제 이- 이렇다니까?
한 십 년 살래나?
이게 문제야 이게.
아직 지금 요즘 지금 청춘이세요.
이게 문제라니까. 아니 자꾸 자꾸 마무리 단계라고 생각을 하니까
음. 아유, 근데 아유, 나는 너무 있잖아. 너무 늙어갖고 추해 있는 거 보기 싫더라.
오히려 그러려면 집도 정돈이 돼 있어야
어, 더 그냥
예.
된다니까?
그러니까.
마음의 여유 생겨가지고 더 건강하게 할 수 있는 걸 만드는 거죠.
다른 사람 집 갔을 때 정리 잘 돼 있는 집 가면 왠지 그 사람도 뭔가 달라 보이잖아.
음,
똑같은 거야.
내 시선으로 보는 것보다는 남의 시선으로 다 봐줘야 되거든요.
음,
그래서 아마 이 영상으로 찍으면은 또 다른 남의 시선으로 어머님 댁을 어머님 보시게 될 거예요. 그럼 좀 느낌이 달라질 거예요. 아, 우리 집이 지금 상-, 이렇구나.
음, 음, 뭐 영상 봤어요. 음,
예, 그래서 한번 더 좀 해야겠구나 생각이 좀 드실 거예요, 아마.
음. 아유, 나도 그래.
어.
하고 싶어. 이렇게 해갖고 깔끔하게 정리해갖고 계속 그거 유지하고 할 거 하고 싶은 마음이라고.
예. 어머님은 유지하시기 환경이 진짜 좋은 게 또 아들 좀 정리 좀 하는 아들이 근처에 있잖아요.
응. 어, 그러니까. 아, 이제 며느리도 오면 편하게 좀 앉아서, 어? 좀 안정감 있게 좀 있어야 되는데 막 어수선함이 있고 싶지 않을 텐데 어, 이렇게 다 정리하자 그러니까 어, 이번에 그 드럼도 <laughs> 웬일로 다 이렇게 분리해놓고 어, 내가 칠 거라고.
그거 하나 있는데 그거 하나.
근데 애들 애들 한 걸 아껴.
아, 버려야지.
애들이 입던 걸 버린다 그러면 그걸 주워 갖고 와서 그걸 아끼고 그걸 입는 거야. 그지?
그래, 맞아. 다 그런 스타일.
그래 그래 한 것 같아.
그래서 정립되는 거지.
저 버리려고 그러는데. 좋아하니까. 양주 막 아유 거기 엉망이야.
예. 여기, 여기, 여기 옷장으로 쓰신다며요.
아니 저기 화장대로 써요.
여기 옷도 많던데요?
화장대로. 그러니까 옷도 많아. 아, 그 옷을 저거 하려고.
이런 것도 다 있을 거면서.